오늘 보실 고급주택은 제주도에서 누구나 한 번쯤 꿈꾸셨던 장소입니다. 멋진 바다와 제주도의 푸른 하늘, 그리고 따뜻한 햇살까지 이 장소에서 파노라마 view로 감상이 가능합니다. 238평의 대지 위에 57평의 건물이 올라와 있고 침실 3개, 욕실 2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주택 입구에는 2대의 주차 공간과 화산송이석으로 꾸며진 멋진 마당이 함께합니다.
전실 입구에서 주택 내부로 들어오시면 와 하는 탄성이 자동적으로 나오는 주택인데요. 전면 통유리로 보이시는 제주도의 푸른 바다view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지금껏 제주도에서 단 한 번도 보시지 못한 파노라마 ocean view가 펼쳐지는 주택입니다. 오늘 주택의 구조는 디귿자형으로 주방과 거실, 마스터룸에서 전부 서귀포 바다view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게다가 고급 주택의 층고가 3m로 상당히 높은 크기의 유리창이 들어가 있어서 더욱더 개방감 넘치는 제주도의 view를 보실 수 있는데요. 오늘 주택은 제주도에서 가장 따뜻하기로 유명한 서귀포시 남원읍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택의 거실을 기준으로 남동향으로 배치되어 있는 구조인데요. 지금 이쪽에 서서 보시면 동쪽에 섭지코지가 보여요. 그래서 이곳에서 해가 떠서 지는 모습을 주택의 거실에 앉아서 편안하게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건축주께서 풍수 컨설팅을 받고 집을 지으셔서 주택의 뒤로는 한라산이 정남으로 위치해 있고요. 주택의 앞으로는 쇠소깍 지류가 흐르는 배산임수 자리입니다. 오늘 주택은 외벽과 내벽을 통일시켜 주셔서 이태리산 기아초 소프트 색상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실제로 보면 이 밝은 아이보리 컬러가 우아하고 안정감을 전해주게 되는데요. 이 타일 사이에 사용한 모든 접착제와 실리콘조차도 친환경인 독일산 아덱스를 사용하셔서 편안하게 내구성이 좋게 깔끔하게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주택의 벽은 던 에드워드 친환경 페인트를 사용하셔서 이 아름다운 컬러가 오랫동안 유지가 되는데요. 특히 조명을 받았을 땐 더욱더 예쁜 페인팅입니다. 그래서 주택 천장에 보시면 아트메이드 메잇 등의 눈부심이 없는 오슬람 전구를 사용하셔서 편안한 휴식을 가능하게 합니다. 그래서 이런 자리에 예술작품 걸어두면 정말 좋을 텐데요. 천장에 액자 레일도 설치할 수 있게 공간이 마련되었습니다. 오늘 주택의 하이라이트는 사방이 확 트인 주방입니다. 이 상부장으로 가득 찼던 주방을 시원하게 열어주시면서 요리하시면서 또 식사하시면서 상위 1%만 누리실 수 있는 행복한 느낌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주택의 이 통유리에는 전체적으로 자외선 차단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주도의 강한 여름 햇살이 덥지 않도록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2대를 주방과 거실에 설치해 주었습니다. 오늘 주방 가구 인테리어는요, 영화 기생충의 디자이너가 직접 해주셔서 심플한 느낌으로 모던한 스타일을 살려주셨는데요. 지금 다이닝 공간에서 보시면 어딜 봐도 멋있는 view를 다 누리시면서 즐기실 수 있는 공간인데요. 덴마크 브랜드의 프린스 한센 가구를 비치해 주심으로써 이 깔끔한 색상을 오래도록 유지하실 수 있고 오염도 관리가 쉽습니다. 보통 일반 고급주택에서 주방에서 view를 확보한다고 하면 전면부 정도 확보를 하거든요. 근데 오늘 주방은 요리하시면서도 어딜 봐도 제주도를 다 누리실 수 있도록 트여져 있는 공간이고요. 무엇보다 수영장을 바라보시면서 요리하실 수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과 소통하실 수 있는 공간이어서 행복한 느낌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주방에는 밀레 인덕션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최근 유행하는 매립형 후드를 설치하지 않으시고 천장에 힘펠 휴젠트 환풍기 2대를 설치해 주셔서 30분 정도 가동하면 모든 냄새가 다 사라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주방의 서랍장은 오스트리아 브랜드인 블룸으로 배치해 주셔서 가볍게 열리고 천천히 닫히기 때문에 요리하실 때 편안하게 하실 수 있고요. 하부장에는 LG 오브제 오븐과 밀레 식기세척기가 빌트인되어 있고요. 플랑케 싱크대 위에는 콰트로 수전과 매립형 LG 퓨리케어 정수기가 들어가 있어서 주방 공간 깔끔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뒤로 보이시는 조경을 보면요, 주택 전체를 둘러싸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잔디가 있으면 벌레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현무암을 깔고 그 위에 고급스러운 송이석을 두심으로써 조경에 상당히 신경을 써주셨는데 이 조경 비용만 1억 이상이 들어갔습니다.
오늘 주택의 다용도실은 주방 맞은편에 위치해 있어서 이곳은 지금 세탁실로 이용하고 있는데요. LG 오브제 세탁기와 건조기 일체형을 두 대를 배치해 주시면서 색상이 다른 컬러를 동시에 세탁하실 수 있고, 그리고 수영장 자주 사용하시면서 수영복 간편하게 세탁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수영장의 깊이는 1m 40으로 겨울철 40도까지 올라가는 온수풀이 가능합니다. 주택의 구조가 디귿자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프라이빗하게 수영장 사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일반 고급주택에서는 수영장에서 주택 내부가 보이지 않는데 오늘 주택은 통유리로 되어 있어서 주택 내부에서 편하게 쉬시는 분들과 수영장 즐기시는 분들 함께 시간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밤이 되면 조명이 켜진 주택과 이 수영장의 분위기가 정말 아름다운데요. 그래서 수영장을 사용하시지 않더라도 멋진 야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 건축주분은 각별히 수영장 시스템에 신경을 쓰셨는데요. 미국 배관인 플로리다 풀 장비 시스템이 배치되어 있어서 녹슨 현상이 적고 여과와 청소가 자동 관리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앞으로 10년 동안은 수영장 관리 필요 없는 설계입니다. 수영장 입구에서 나오시면 오늘 주택의 방들은 일렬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방 3개, 욕실 2개의 구성인데요. 마스터룸은 프라이빗하게 가장 앞쪽에 배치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보통 5성급 호텔에 가셔야지만 이렇게 아름다운 view를 보실 수 있었는데 오늘 주택은 매일 아침마다 마스터룸에서 이 제주도의 view를 누리시면서 일어나실 수 있는데요. 아침에 해가 들면 이 프랑스 브랜드의 전동 블라인드를 침대 옆에 버튼 하나로 편하게 제어하시면서 기역자형으로 작동하셔서 편안하게 휴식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주택에는 각 방마다 침대와 베개가 라텍스 제품으로 친환경 소재이기 때문에 편안한 휴식을 더합니다. 마스터룸의 침실 옆으로는 드레스룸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상당히 넓은 공간에 500만 원의 고가의 시스템 옷장을 구비해 주셨습니다. 게다가 천장에는 힘펠 휴젠트 제습기가 있기 때문에 이 드레스룸도 쾌적하게 관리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마스터룸에서 사용하시게 되는 욕실은 세면대와 양변기 공간, 샤워실 공간을 전부 다 프라이빗하게 구분해 두셨습니다. 자세한 설명은 공용 욕실을 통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작은 방 두 개가 같은 사이즈로 비치되어 있는데요.
오늘 주택에서의 작은 방은 휴식을 강조하기 위해서 방에 이렇게 큰 통창을 내주셔서 외부 정원을 바라보며 쉴 수 있게 마련되었습니다. 여기에 마스터룸에서 보신 것처럼 전동 블라인드도 설치되어 있어서 프라이빗하고요. 라텍스 침대와 베개는 기본이고, 그리고 공기청정기와 시스템 에어컨까지 다 설치되었습니다. 오늘 주택의 공용욕실은 고급 호텔보다도 더 잘 나와 있는 구성입니다. 보시면 세면대에 매립된 이태리 콰트로 수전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청와대에서 사용하는 물 연수 시스템인 아토보스가 설치되어 있어요. 그래서 피부에도 좋은 물을 사용하실 수 있고요. 오늘 욕실은 각 구획을 나눠져 있어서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의 양변기가 위치해 있는데요. 이렇게 자동되는 시스템으로 소리가 나오고 있어서 클래식 음악을 들으면서 볼일을 보실 수 있는 코너스톤 제품입니다. 전 세계에서 1년에 300대만 한정 판매하는 제품으로 공용욕실과 마스터룸 욕실에 비치되어 있고요. 드물게 이렇게 천장에도 힘펠 제습기를 달아주셔서 공용욕실 2대의 제습기로 깨끗하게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당히 아름다운 곡선을 가진 아메리칸 스탠다드 300만 원의 욕조가 마련되어 있고요. 오늘 주택에 얼마나 신경을 쓰셨냐면 이렇게 샤워 공간에 매립형 샴푸장에 위치해서 보통 여기가 습기가 가장 많이 쌓이기 쉬운데 위에 힘펠 휴젠트 제습기를 사용했을 때 30분 만에 바로 습기가 제거된다고 합니다. 오늘 욕실의 특별한 공간은 욕실에서 바로 이용하실 수 있는 내부 드레스룸입니다. 보통 이제 샤워하시고 공간 활용도가 조금 낮아지는데 이렇게 바로 드레스룸 사용하실 수 있어서 이곳에서 편하게 옷 갈아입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제 뒤로 보이는 팬트리가 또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이곳에 창고 역할도 할 수 있습니다.